파라이트는 세 개 하나인 거죠?
RGB가 다 돼 있을 거예요.
아,
기본적으로. 어차피 다 LED라 조정이 가능할 거예요. 색 조정.
이 바닥에 포맥스 들어갈 거라서 조명은 더 먹을 것 같긴 한데.
바닥 까실 거예요?
네, 바닥은 이제 이게 제가 갖고 있어가지고 그 검정색 포맥스 저 커튼 치고 한 10m에 폭 한 6까지 나올 것 같은데 7에서.
아, 네, 네. 여기가 한 8 나올 거거든요.
네네.
끝에서 끝에까지 8이고 한 이게 한 15에서 16 나올 거예요.
네. 네. 그래서 이 커튼으로 조금 넣고 그 무대 쓸 만큼만 조금 포맥스 깔아가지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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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명은 이렇게 하고 음향은 어차피 노트북에 다 노래 담아오실 거죠.
네. 네네네.
응.
네. 그거는 이제 여기 콘솔 얘한테만 연결하면 되거든요.
네.
요것만 예, 음향.
음향은 문제 없을 것 같고.
아니, 야, 이건 쓰면 안 불러도 되겠는데?
아니, 그러니까 안 써도 될 것 같아.
야, 우리가 찾던 게 저거 아니야? 하나랑 매달려 있는 저거?
어, 그치. 저거 쓰려는 거지, 무빙. 저거를, 조명을 우리가 돈 주고 살라 했잖아.
네.
예.
헐, 안녕히 할 때 이렇게 뒤돌아보면 영상.
아니, 네,
거기서부터 제가.
아, 근데 이제 같이 써야 될 때가 좀 더 편해요.
야, 조심해, 진짜로. 저 피아노는 없는 거잖아.
여기다가 노트북 하나 놓고 노트북 하나 연결해놓고.
그럼 뭐 이제 내년에 이 브레이킹 최종 지구에 지금 들어갈 수 있는지 논의를 이제 지금 하고 있어서.
요즘 졸려서 미치겠어요. 눈 뜨고 자는 거야.
네,
핫팩까지 있어요.
네. 아, 저는 이제 MB 크루고 원래 서울로 처음에 등록을 다 했었는데.
게임하세요,
너무 뜨거워요?
네네. 이제 계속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이제 멤버들이 지금 제가 이제 이적을.